이 백엽상에서 측정된 온습도 데이터는 핸드폰에 있는 팜모닝 어플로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며 그 값은 어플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제어했던 내용은 자동으로 저장되어 다음 해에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바로 이게 데이터를 바탕으로 농사를 짓는 스마트팜 하우스의 똑똑한 온도관리 시스템이죠. 안녕하세요. 스마트팜 재배 지식을 알려드리는 팜모닝입니다. 여러분, 이번 겨울 한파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작물 재배에 있어 온도 습도 관리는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오늘은 스마트팜 하우스에서 사용하는 온습도 관련 시설과 사용 방법, 또 겨울철 하우스 온도 관리 꿀팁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팜 하우스 내부의 온습도를 관리하는 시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죠? 하우스 내부의 온습도를 측정하는 백엽상과 겨울철 야간에 원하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온풍기, 그리고 보온 커튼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팜모닝 어플을 통해 간단히 제어하실 수 있으며 자동 제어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백엽상에서 측정된 온습도 데이터는 핸드폰에 있는 팜모닝 어플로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며 그 값은 어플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앞서 말씀드린 온풍기, 보온 커튼과 같은 시설들을 자동 제어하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들이 제어했던 내용은 자동으로 저장되어 다음 해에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바로 이게 데이터를 바탕으로 농사를 짓는 스마트팜 하우스의 똑똑한 온도관리 시스템이죠. 그럼 이번에는 앞서 설명드린 백엽상, 보온 커튼, 온풍기와 같은 온도 시설들을 어떻게 제어하는지 핸드폰을 보고 직접 알려드릴게요. 어플을 켜서 아래에 보시면 보온 커튼과 난방기에 온도 설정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테스트 하우스에서는 야간 적정 온도를 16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내부 온도가 15.5도 이하로 떨어지면 온풍기가 자동으로 켜지고 16.5도가 되면 꺼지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렇듯 여러분들도 온도 관리를 통해 스마트하게 겨울철 시설하우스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팜모닝 스마트팜 시설을 사용하고 계시는 농가분들에게 유용한 팁입니다. 바로 팜모닝 앱에서 온도 알림 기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한밤중에 온풍기 가동이 갑자기 멈춘다거나 나도 모르게 환기창을 열어뒀거나 하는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하우스에 직접 방문하지 않으면 알아차리기 힘듭니다. 이때 팜모닝 어플에서 알림 설정을 해두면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팜 시설이 아닌 농가에서는 알림 설정이나 자동 제어를 할 수 없어 추운 겨울을 대비하기 어려운 점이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 일반 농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지기 2시간 전에 보온 커튼을 닫아 주간 온도를 가둬두고 온풍기를 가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하우스 밴드를 환기창에 설치하시면 미세하게 들어오는 찬바람을 효율적으로 차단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게 하우스 밴드라고 하는 끈인데요. 이 끈이 환기창을 고정시켜줘서 환기창 틈새로 들어가는 바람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팜 하우스의 온도관리 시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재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